손오공의 여의봉아 커져. 죄송합니다. 아, 미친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자, 2파 방패 2번으로 한 칸 더 오시고요.
유리며 그러냐?
화면 넣을게요.
음,
아, 너무 앞으로 안 갔다.
자, 발톱 나옵니다. 1파,
끊어요.
2파, 마지막 한 번, 2파 한 번 더. 자, 조금 이따 포효 준비할게요.
철벽 올릴게요.
1파, 1파 한 번 더. 1파 연타 준비. 네, 1파 집중.
말 시키지 마. 지금 이거 잡잖아.
자, 봉수 나옵니다. 봉수 체크. 2, 1. 네, 직변 좋구요.
1파 집에요?
하이성님 못 올라왔어요, 아직?
네, 올라갔어요.
자, 라면이.
라면이.
힐 받고 내려갈게요, 우리는.
1파 집에 한 번 더.
자, 절망 나올 거예요. 내려가서 저기 좀 줄게요.
파기요.
힐 좀 줄게요.
어,
파기 저 안 맞죠? 3, 2, 1.
자, 2팟 방패 2번.
맞아요.
한번 옮길 거예요, 자리. 2팟 방패 2번.
자, 풍 드릴까요?
제주 한 마리?
네.
잠깐만요.
아이고,
아, 주지 마세요.
선생님 부활이요.
네. 1팟 풍형 유비형 보고 주시고요.
이런,
오셨다.
풍 줘요?
자, 뺄게요.
자, 2팟 풍 주세요.
네, 풍 올라갑니다.
올라오세요.
한 마리는 붙으실까요?
자, 집에 나와요.
라면이 버프요.
집에 1팟. 파기 나와요. 자, 절망의 그림자. 자, 파기 조심하시고요. 곧 나옵니다. 왜 안 나와? 파기요. 파기 끝나자마자 집에 나와요. 집에 준비. 집에 2팟.
자, 면제요.
파기 조심.
아, 네. 조심해.
화면이 NG 부탁드려요.
발톱 1파.
섞여 올려요, 1퍼.
네, 발톱 2파.
이거 한번 올려갈게요.
발톱 1파. 자, 하기요. 아마도 뽕수인데 포효가 나올 수도 있고. 뽕수 2, 2.
2, 1, 아, 2,
네, 집행 감사합니다.
1퍼 퍼요.
포효 1파. 포효 2파. 집에. 자, 라면이 힐 집중해주고 파기 끝나면 내려가요.
네.
오케이, 내려가고.
5초요.
자, 2파 방패 2번까지 자리 한 번 더 옮길 거예요.
4, 2, 1, 터져요.
발톱 1파.
차단 올릴게요.
네. 발톱 2파. 발톱 2파 한 번 더. 좋아요. 자, 벽치는 보고 주고, 저기, 음인이 참가 올려주시고요. 은총아 보고 드리고.
네.
잠깐 지금 올릴까요?
네.
유비부 오시면 올릴게요.
자, 희망 올릴게요.
네.
올렸어요.
포효 1파.
철벽 올려요.
포효 2파. 포효 2파 한 번 더!
<laughs> 오빠 목소리 진짜 다르겠다.
신약 안 먹었어. 파기 조심형.
기원자 하나 붙었어요?
야, 너는 진노 한 방 맞고도 피 3분의 2 달아야.
음.
나 집 정신없어.
<laughs>
진노 조심하세요. 야, 내가 진짜 맞고 리딩할 땐 눈이 거의 5개 된 것 같은데.
이거 봐, 이거 봐. 3천 남았.
절망 조심.
속도 넣을게요, 일단.
자, 나머지 스킬 아낄게요. 자, 봉수 뜨기 전에 마무리.
한 마리 그냥 계세요.
발톱 1파. 마무리 갑시다. 발톱 2파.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하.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마지막 파면. 있냐.
아이고, 영방 필인데, 진짜.